환영합니다.
이번에 좋은 거죠.
저희 테슬라 빌렸어요.
쓰레기 봉투 센스.
<laughs> 그 공부하는 현서.
자동을 어떻게 해? 어, 맞아. 아, 이거 열선 시트지. 자동을 어떻게 하지?
와, 제주도 날씨는 지금 미쳤습니다. 너무 더워요.
밑에 없어?
시뮬레이션 할게요.
시작. 이상아!
수연이는 블랙박스 담당.
진짜 웃겨.
오케이. 쌈밥. 나 진짜 안 입은 게 같아.
김치가 엄청 큰데?
김치로 밥 다 먹을 수 있어. 아, 진짜.
짠.
권희성. 감사합니다, 권희성님.
오, 신기하다.
권희성 씨 아니세요?
아, 제가 권희성 씨인데요.
뭐야? 뭐야? 니네 뭘 시킨 거야? 너 진짜 권희성이야?
<laughs> 아니, 내가 권희성이야. 얘가 권희선이고.
응?
빨리 들어가.
이게 뭔 소리야?
아니, 빨리 들어가.
야, 문.
야, 여기 베란다 왜 이렇게 깨끗해?
야, 완전 어이없어.
다친 거야?
권희성이야, 너?
나 신발 빨리 씻을게. 어, 아, 신발을 빨리 씻어. 발 씻을게. 어.
갑오징어, 문어, 새우 중에 어때?
좋아.
응.
새우 해도 돼?
응.
새우 안.
아니, 내가 쓱 봤는데 <laughs> 34,000 얼마인 거야.
어떻게 이래? 면 더 안 넣어도 돼?
응.
중국 당면 어디 갔어? 이렇게, 이렇게?
알았어.
손이 진짜 크네.
선배.
선배 맘에. 어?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 탕탕.
같이 할게 얘들아.
무조건 자신감이 붙었거든. 음식이 아직.
아.
사람 진짜 없어.
라즈베리
아메리카노.
너무 더워요.
그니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어때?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좀만 더 앞으로.
앞으로 약간 보여?
어. 근데 하트가 안 예뻐. 그냥 우리 셋 다 이렇게
그래.
폭염입니다. 폭염 경보입니다.
Oh my god.
너무 더워요.
짧은 버전, 상체 버전 시작.
그게 다야?
예.
새우, 동배 사시미. 사진관 여행을 기록하다.
내가 하트를 했거든? 근데 아무도 안 해서 머쓱해서 점점 내려. 아무도 없던 척.
야, 다 떨어졌어.
이거.
너가 안 보여, 현서야.
음.
너가.
음.
되게 많이 나왔다. 응.
너 많이 바르지 않았어? 아니야? 더 발랐어야 돼?
아니? 딱 괜찮아.
뭐야? 이거 내 얼굴 보고 있는데?
아니, 그거 왜 먹어? 아니, 니네 입 붙어있는데 어떻게 말을 해? 아니, 말하다 입을 봤는데 입이 봉쇄 입이 봉쇄돼 있는데? 아니, 계속 눈만 보고 얘기하다 이.
애들이 선물을 사왔어요. 우와, 이거 뭐야? 스피커야?
맞아.
대박, 미쳤다.
우리가 살라던 거랑 비슷하게 생겼어, 심지어.
오, 아, 맞네.
대박.
저 책 두고 넣으면 되겠다.
어, 맞아. 책 갖다 치워.
나 언박싱. 이거 한번 들어줄 사람.
어떻게?
이렇게.
아,
고마워요.
뜯어야 돼.
아. 우와. 헐, 얘들아, 고마워. 대박.
아니,
미쳤다. 턴테이블 스피커?
이거 좀 앞에서 해줘.
아, 감사합니다. 헐, 너무 귀여워.
어떻게 열어?
그니까.
그냥 여는 걸걸? 눌러?
그냥 이렇게?
어.
오, 어?
어?
대박, 귀엽다.
헐, 야, 미쳤다. 야, 이 사람 왜 그래? 왜 이런 걸 준비했어?
와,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더 귀엽다.
헐, 너무 귀엽잖아.
진짜 귀엽다.
그니까.
그냥 여기 블루투스 연결해서 이렇게 트는
근데 딱.
어, 이거 될걸?
거야?
아.
헐, 우와! 방금 됐어.
그럼 내가 오!
오, 엄청. 오. 아, 이게 전원이야?
그런가 봐.
오!
아, 그럼 자동으로 페어링 이렇게.
이건 뭐, 이게 블루투스인가?
아, 그런가.
그런 것 같아. 시간도 나온다.
오, 분위기 대박이다.
어머머.
봐봐, 내가 이거 탐난다 그랬지.
헐, 야, 뭐야. 너네 왜. 아, 고마워. 진짜 감동이야.
잘 쓰길 바래.
놀러와서 올림픽 봐요.
는 리조또로 바꿨다.
아?
치마가 있나?
우와, 동백 부동산도 있어. 별장 입구. 완전 숲속 같다. 헉, 우와. 짠.
아, 이거 떼라고?
됐어? 찍혔어?
11층.
근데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옛날
백화점 어때?
거기도 고급인 줄 알았어. 매직아이 하고 있는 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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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소진 책 읽는 척인가?
나 완전 책 읽는 사람이야. 너네도 읽어 빨리.
난 괜찮아.
추천, 책 추천. 책 추천.
좋았던 것들이 빨리 해줘야지.
딱 귀엽잖아.
하나씩 시시해줘도.
너무 무서워요.
<laughs> 나는 어제 너가 너무 무서웠어.
왜?
그거 그 가위 눌린 얘기하다가 이렇게 하라고 했나? 아니 순간적으로 너무 무서운 거야.
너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너 가위 눌린 적 있어?
한 번도 없어.
가위 눌리면은 나는 일단 몸이 안 움직이고 말이 안 나왔거든? 이렇게 입이 안 떼지는 거야. 입이 이렇게 말이 안 나와. 그냥 아, 아, 이 소리가 안 나와. 그래서 어떻게든 말을 해야 풀리겠다 싶어서 <laughs> 이러고 있었어.
아니 근데 어제 너무 무서웠어. 불 꺼지고.
야, 그 위에 있는 귀신이 도망가겠다. <laughs> 누르려다가.
그니까 내 말이.
진짜 근데 바로 풀렸어.
진짜 놀래서 도망간 거야.
그랬나 봐.
준아 진짜 해봐.
오케이.
뭐 가위를 누르면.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 만약에 혹시나 만약에 눌린다면. 어제 준아 어록 다 얘기해?
맞아. 뭐였었지? 비프컵.
비프컵이 뭔지 아세요?
그리고 슬픈 꽃에 눈을 주대.
근데 이해했잖아, 나. 이해하면 된 줄 알았어.
이해됐지? 아, 어제 진짜 웃겼는데.
나 진짜 비프컵 말할 때까지 비프컵이 진짜 비프컵인 줄 알았어.
진짜 웃겼어.
비프컵 이퀄 <laughs> 비컵.
Is 비컵. 비프컵.
이거 되게 잔이 비프컵 같다. 비컵? <laughs> 네가 알아들은 게 난 진짜 웃겨.
그리고
그리고 그 시든 꽃에 물을 주듯 박혜원 노래 아시죠? 준하가 <laughs> 슬픈 꽃에 눈을 주듯?
<laughs> 맞아. 슬픈 꽃에 눈을 주다.
얘가 언제 이렇게 연기고가가 된 거야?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헐, 진짜 제주소녀 같아.
응?
제주소녀 같아.
그러니까
지금 이용원까지 딱이야.
11월.
11월.
유효기간 11월.
11월까지.
아니 우리
보이는구나.
응.
아니, 방금 두 분이셔가지고.
여기는 슬로보트웨이. 슬로보트. 애월이에요. 슈파를 가려고 딱 가고 있는데 갑자기 근데 열었나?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냐면 7시부터 연다는 걸 보고 봤었는데 까먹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시각은 5시 51분. <laughs> 근데 앞에 바로 바다가 미쳤습니다.
윤슬 보이시죠?
BGM까지 완벽해. 너 미쳤어. 손담비 미쳤어. 어떻게?
아?
하나, 뭉개도 되는 거야?
그냥
어? 주나를 뭉개도 되는 거야? 어. 예. 준하한테 쌓이자.
나 허락 받았다.
하나, 둘.
<laughs> 야, 버틴다. 버틴다.
아, 하나, 둘, 셋.
하나, 이러면 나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어.
야, 안 돼.
가.
버티지.
아니, 나 이렇게 가지.
아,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
<laughs> 이렇게 가지. 나 혼자 나가.
알았어, 알았어. 근데 나는 왜?
어? 몰라. <laughs> 우리 하나니까.
완전 시티팝 느낌 아니야?
아주.
우와.
대박.
수연아, 지금 대박이야. 그런 거는 아, 예쁘다.
뒤 안 돌아보면 돼.
응. <laughs>
저기 여기로 들어가면 있어.
가 있네.
넌 더 싱싱하는데. <laughs>
준아, 너는 뭐야, 볼무야?
뭐가 언지
어이?
둘, 세 집 가오.
음. 준아, 너 학 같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국수.
이거는 딴 데서.
그거도 한 입에 먹어.
고마워.